그 다음으로 저희가 방문할 이 집은 야끼도리 콜롬비아라는 곳입니다. 여기 한국 분들도 많이 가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튼 이 스스키노 바로 뒷골.
写真撮りたいって。
아, うまいですね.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맛있네. 기가 맛있는데? 응. 여우와 두루미 스타일로 이제. 여우와 두루미. 두루미가 <laughs> 여우 집에 초대받으면 넓적한 대접을 받고, 여우가 오면 여우, 저는 이제 두루미 여기까지밖에 먹을 수가 없어요. 두루미는. 오토시도 나올 거고 아마 그러면 2만원 정도에다가 요거 먹으면 3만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저렴한 집이고 안주도 많이 시켰는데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맥주는 삿포로. 저 굉장히 아름답죠. 이게 바닥이 수산화 알루미늄 때문에 파랗게 보이고, 이 갈래갈래로 퍼져나온 이 저 멀리의 만년설과 요 갈래갈래로 나오는 물이 되게 조화를 이루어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폭포 소리도 잠깐 들어보실게요. 자, 먼저 남아비로 나왔습니다. 여기 이 집 관리가 잘 돼서 굉장히 맛있어요. 제가 여러 번 먹어봤는데, 보통 원래 저기 라멘 같은 걸 먹을 때는 그냥 다 먹고 나서 라멘에만 집중을 하는데, 요거 이제 튀긴 거 먹을 때는 이제 한 두 모금 정도 먹고 남은 거는 이제 밥과 같이 먹는 그런 시스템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한 모금만 더 먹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
しました。エビ丼でございます。すいません。失礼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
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보시면 이 바삭바삭한 튀김에 이제 튀김을 먹고 나면 요 밑에 이제 튀김 가루로 이제 밥을 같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고요. 의미 없는 이제 사라다 풀떼기랑 이제 미소. 어우, 그렇지. 그래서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먹는 모습만 잠깐 찍어서 한 입만 먹고 이제 끄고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먹는 거예요. 짭조름한 이 맛이 진짜.